세명대학교는 지난 삼월 사십 대 젊은 권동현 총장이 취임하며 학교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켰었죠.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 모집이 최근 마감됐는데 지난해 대비 경쟁률이 상승했다고 합니다. 세명대학교만의 특색 있는 모습이 경쟁률 상승 원동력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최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십칠 일 마감한 세명대학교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입 수시모집 원서 접수 평균 경쟁률은 사 점 사 대 일. 이 수치는 지난해 사 점 일칠보다 영 점 삼 포인트 상승한 결과입니다. 특히 간호학과는 정원 구십 명에 천사백삼십육 명이 지원해 십오 점 구육 대 일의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그 학교의 주요 사안에 대해서 우리 세명대학교 재학생들이 기획하고 예산을 집행까지 하는 학생위원회가 신설이 되었고요. 학생들이 실생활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교양 과목을 좀 재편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고등학생들에게 많이 좀 알려져서
하지만 무엇보다 후원 재단으로부터 학생들에게 제공되는 혜택이 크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동양 최대 운송그룹인 케이디 운송그룹이 든든하게 지원하고 있는 대학입니다. 어, 이러한 재단이 함께하고 있어서 저희 세명대학교는 높은 장학금, 어, 저렴한 등록금, 그 다음에 높은 기숙사 수용률과 그다음에 특화된 취업 프로그램 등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세명대는 약 삼천삼백 명 규모의 기숙사에 사십사 점 칠 퍼센트 수용률을 보여 입학생 전원이 입사할 수 있습니다. 특히 권동현 총장은 학비 걱정 없고 재미있는 경험을 제공하고 졸업할 때 취업을 보장하겠다는 세 가지를 학생들에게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약속을 위해서 저희 세명대학교는 그 교육을 최우선으로 목표로 잘 가르치는 대학으로 성장해서 학생을 위한, 학생에 위한 세명대학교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일자리 부족과 수도권 밀집 현상으로 청년들이 대거 이탈하며 지방대학 소멸 위기가 현실화되는 상황에서 이번 결과가 제천에 어떤 바람을 불러일으킬지 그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최상민입니다.